지금 혹시 당신의 지갑은 안녕하신가요? 고물가와 불안정한 경제 상황 속에서 한숨부터 나오지는 않으시는지요? 돌이켜보면 인류의 역사 속에는 크고 작은 경제 위기가 늘 존재해왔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전 세계를 휩쓸었던 대공황의 어두운 그림자 아래에서, 혹은 천구백구십칠 년 겨울, 갑작스럽게 닥쳐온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앞에서 평범한 사람들은 매일매일의 소비 앞에서 깊은 고민에 빠져야 했죠. 당장 내일 끼니는 어떻게 해결할지, 아이들의 학용품 하나 사는 것조차 마음 편히 할 수 없었던 그 시절의 불안감과 고통은 상상조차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그때 그 시절 수많은 사람이 경제적 압박감에 시달렸지만 동시에 놀랍도록 현명한 소비의 지혜를 발휘하며 위기를 성공적으로 헤쳐나갔습니다. 단순히 지갑을 닫고 허리띠를 졸라매는 것을 넘어서 자신과 가족의 경제적 안정을 굳건히 지켜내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들을 만들고 실행해왔죠. 우리는 오늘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막연한 절약 강요가 아닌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일궈낸 사람들의 지혜를 들여다볼 것입니다. 과연 지금 당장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소비 전략들은 무엇일까요? 함께 찾아보시죠. 가장 먼저 위기 속에서 생존을 위한 첫걸음은 바로 필수 소비와 충동 소비를 명확하게 구분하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상상해보세요. 먹고 사는 문제가 당장 눈앞에 닥쳤을 때 사람들은 어떤 것을 과감히 포기하고 어떤 것을 끈질기게 지켜냈을까요? 텅 빈 백화점 진열대와는 대조적으로 재래시장의 활기 속에서 사람들은 필요한 최소한의 식재료를 신중하게 고르곤 했습니다. 당시의 가계부에는 한 푼이라도 아끼려는 주부들의 꼼꼼한 손길이 고스란히 남아있죠. 옷 한 벌을 사더라도 유행을 좇기보다는 튼튼하고 오래 입을 수 있는 실용적인 것을 선택하는 것이 당연한 지혜로 여겨졌습니다. 필요와 욕망 사이의 경계선을 긋는다는 것은 어쩌면 고통스럽고 어려운 작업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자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었죠. 대공황 시기, 사람들은 값비싼 외식 대신 집에서 직접 식사를 준비하고 새로운 물건을 구매하기보다는 기존의 것을 고쳐 쓰는 데 집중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당시에도 우리는 이와 비슷한 풍경을 목격할 수 있었죠.
해외여행이나 값비싼 취미 활동은 엄두도 낼 수 없었고 대신 가족과의 소박한 시간을 통해 깊은 행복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눈앞에 화려하고 순간적인 유혹보다는 삶의 근간을 지탱하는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하는 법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과거의 그들과 완전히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경제적 불확실성이라는 큰 흐름은 여전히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죠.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필요와 욕망을 구분하는 지혜를 발휘할 수 있을까요? 값싼 유행품에 현혹되기보다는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소비가 장기적으로 어떤 가치를 가져다 줄지 깊이 고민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잠시의 만족감을 주는 충동적인 구매보다는 우리 삶의 기반을 튼튼하게 다져줄 필수적인 소비에 집중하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선택이겠죠. 과거의 지혜는 우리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위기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경제적 안정은 단순히 화려한 소비를 포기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곳에 우리의 자원을 현명하게 배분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줄 서서 배급을 기다리는 흑백 사진 속 사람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단지 고통뿐 아니라 최소한의 것으로 삶을 지탱하려는 강한 의지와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스스로 소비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과감히 줄여나가는 결심이야말로 위기를 극복하는 첫걸음이자 더 나은 삶을 위한 현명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필수적인 소비에 집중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위기 극복의 첫걸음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단순히 줄이는 것을 넘어 어떻게 써야 할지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이 필요하다는 것을 과거의 지혜는 또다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바로 장기적인 가치에 투자하는 소비의 중요성입니다. 눈앞에 저렴함에 현혹되기보다는 오랫동안 그 가치를 유지하거나 심지어 더할 수 있는 현명한 소비를 택했던 조상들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일수록 사람들은 한번 구매하면 오래 쓸 수 있는 물건에 더 큰 가치를 두었습니다. 당장 주머니 사정은 어렵지만 몇 번 쓰고 버려야 하는 값싼 물건보다는 조금 더 비싸더라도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은 제품을 선택했던 것이죠. 예를 들어 대공황 시기에도 사람들은 한철 입고 마는 옷보다는 몇 년이고 수선해서 입을 수 있는 질 좋은 옷감을 찾았다고 합니다. 가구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대충 만든 조립식 가구 대신 대대로 물려줄 수 있을 만큼 견고하게 제작된 원목 가구를 선호했죠.
이는 단순히 물건을 아끼는 차원을 넘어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이 담긴 소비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낡았지만 여전히 묵직한 존재감을 뽐내는 할머니 댁의 장롱이나 손때 묻었지만 삐걱거림 없이 세월을 견딘 튼튼한 식탁을 말입니다. 이런 물건들은 당시에는 큰 돈을 들여 구매했지만 그 가치를 수십 년간 이어가며 오히려 더 큰 만족감을 주었을 겁니다. 고장이 나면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직접 고쳐 쓰거나 장인에게 맡겨 수리해서 오래도록 사용했지요. 이런 소비 방식은 제품의 수명을 극대화하고 불필요한 재구매를 줄여 장기적으로는 훨씬 큰 경제적 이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마치 낡은 시계를 장인이 정성껏 수리하여 다시 시간을 선물하듯 말이죠. 또한 물건을 넘어 기술이나 교육에 투자하는 것 역시 불황 속에서 빛을 발하는 안목이었습니다. 당장의 생활고에 허덕이면서도 자녀의 학업을 위해 밤늦도록 일하시던 부모님들의 희생은 단순히 자녀 사랑을 넘어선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였던 셈입니다. 기술 서적을 탐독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 위해 발품을 팔았던 청년들의 모습은 개인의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야말로 어떤 경제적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가장 강력한 자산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투자는 단기적인 소비가 가져다주는 만족감과는 비교할 수 없는 지속적이고 생산적인 가치를 창출합니다. 이처럼 과거의 사람들은 소비의 본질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일시적인 만족이나 유행에 휩쓸리기보다는 물건 하나를 사더라도 그 내구성과 수리 가능성, 그리고 재판매 가치까지 꼼꼼히 따져보았고요. 특히 자녀 교육이나 기술 습득처럼 자신의 미래를 위한 투자는 그 어떤 위기 속에서도 개인과 가족을 지탱해줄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죠. 오늘날 우리는 어떤가요? 한번 쓰고 버려지는 물건들에 얼마나 많은 돈을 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과거의 지혜는 우리에게 진정한 가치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가치를 위해 어떻게 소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 속에서 지혜로운 소비는 개인적인 차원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공동체의 힘을 빌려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노력 또한 빛났죠. 바로 공유와 협력을 통한 소비, 즉 공동체의 지혜입니다. 경제적 어려움에 처했을 때 사람들은 이웃과 함께 물건을 나누어 쓰거나 서로의 재능을 교환하며 지출을 줄이는 기발한 방법들을 찾아냈습니다. 이는 돈으로 살 수 없는 따뜻한 연대감과 실용적인 지혜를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이웃 간의 김치 품앗이나 공동 육아 모임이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단순히 물건을 나누는 것을 넘어 서로의 시간과 노동력을 교환하며 삶의 질을 높였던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이웃과 함께 나누고 협력하는 지혜가 빛났다면 때로는 극심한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을 지켜내는 아주 개인적인 지혜가 필요할 때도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줄이고 삭막하게 살아가는 것이 능사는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마치 벼랑 끝에 선 사람이 작은 희망의 불씨라도 붙잡듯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최소한의 투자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했음을요. 위기 속에서도 우리를 지탱해줄 최소한의 투자가 절실했던 것입니다. 무작정 모든 소비를 끊어내는 것이 오히려 마음의 병을 키우고 삶의 활력을 앗아갈 수 있다는 것을 선조들은 경험으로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아주 작은 것에라도 행복을 찾으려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힘든 하루를 마치고 돌아와 작은 화분을 정성껏 가꾸며 마음의 평화를 얻거나 동네 공원을 한 바퀴 산책하며 잠시나마 시름을 잊는 것이죠. 도서관에서 책을 읽으며 지식의 갈증을 해소하고 때로는 따뜻한 차 한 잔으로 고단한 몸과 마음을 달래는 순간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러한 소박한 활동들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지친 영혼의 위로를 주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주는 귀한 투자였던 셈입니다. 극한의 상황에서도 자신을 온전히 지키려는 지혜로운 선택이었던 거죠. 이렇게 우리는 위기 속에서 소비의 다양한 얼굴을 만나게 됩니다. 맹목적으로 절약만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진정으로 우리 삶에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통찰이 담겨 있었죠. 과거의 수많은 사람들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좌절하기도 했지만 동시에 그 안에서 헤아릴 수 없는 지혜를 길어 올렸습니다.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을 넘어 어떻게 소비할 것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냈던 것입니다. 그들의 지혜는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불확실한 경제 상황에도 여전히 유효한 나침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 옛날의 가르침이 지금 우리에게도 빛을 밝혀주는 것이죠. 과거의 경험은 우리에게 위기가 단순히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고통의 시감이 아니라 소비의 본질을 깊이 들여다보고 더욱 현명하고 단단한 삶을 만들어갈 기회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을 것 같은 순간에도 우리는 자신을 지키고 공동체와 연대하며 장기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지혜를 발휘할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주는 것이죠.
고통 속에서 피어난 이 지혜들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더 현명한 선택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가르침을 통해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결국 경제적 위기는 우리에게 소비를 억압하라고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소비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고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며 더 나은 삶을 위한 지혜로운 선택을 강요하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 우리는 돈을 덜 쓰는 것만을 목표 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잘 쓸 수 있을까를 깊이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민의 끝에서 진정한 경제적 자유와 풍요로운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과거의 지혜가 오늘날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지혜는 단순히 옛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소중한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과거의 지혜는 단순한 옛 이야기를 넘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마주한 불확실한 경제 상황 속에서 빛나는 나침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위기의 한복판에서 수많은 이들이 좌절의 쓴맛을 보았지만 동시에 놀라운 생존의 지혜를 꽃피웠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안겨주죠. 마치 척박한 땅에서도 뿌리를 내리고 굳건히 버텨내는 생명처럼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을 넘어 어떻게 삶을 지탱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 물음 속에서 우리는 오늘날의 위기를 헤쳐나갈 실마리를 찾아낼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지난 시간 동안 위기 속에서 사람들이 보여준 다양한 소비 전략들을 통해 삶의 본질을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생존의 기로에서 필요와 욕망을 명확히 구분하며 필수적인 소비에만 집중했던 선조들의 모습에서 소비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는 지혜를 배웠죠. 또한 당장의 저렴함에 현혹되기보다는 내구성과 수리 가능성, 재판매 가치까지 고려하며 장기적 가치에 투자했던 이들의 안목은 우리에게 진정한 현명함이 무엇인지 일깨워 주었습니다. 개인의 고립을 넘어 물건을 공유하고 재능을 협력하며 공동체적 지혜로 지출을 줄여나갔던 사례들은 연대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었고요. 더 나아가 모든 것을 극단적으로 절제하기보다는 작은 취미나 건강관리처럼 심리적 안정을 위한 최소한의 투자를 잊지 않았던 이들의 이야기는 벼랑 끝에서도 자신을 지키는 균형 잡힌 시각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모든 지혜로운 실천들은 결국 우리에게 경제 위기가 단순히 소비를 억압하는 어두운 그림자가 아니라 오히려 소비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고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며 더 나은 삶을 위한 지혜로운 선택을 강요하는 소중한 기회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 우리는 돈을 덜 쓰는 것만을 목표 삼는 좁은 시야를 넘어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가장 큰 가치를 가져다 줄 수 있도록 잘 쓸 수 있을까를 깊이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고민의 끝에서 우리는 단순히 절약하는 삶이 아닌 예측 불가능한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경제적 자유와 풍요로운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경제적 불확실성은 과거 어느 때보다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지혜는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하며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닌 지금 당장 우리 삶에 적용해야 할 실질적인 생존 전략이자 삶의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물건 하나를 구매할 때도, 서비스를 선택할 때도 잠시 멈춰서서 이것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 본질적인 가치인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현명한 선택일까? 나와 우리 공동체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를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힘이 바로 그 지혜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돈을 무조건 아끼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소비하여 더 가치 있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경제적 자유로 나아가는 첫걸음이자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지름길이 아닐까요? 우리가 마주한 불확실한 시대, 이 지혜로운 소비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위기 속에서 오히려 기회를 포착하고 혁신을 이뤄냈던 기업들의 역발상 전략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